기장군은 KBO야구센터로 지정된 기장야구테마파크가 한국야구위원회 이하 KBO와 협업을 통해 한국야구 발전의 요람으로 발돋움하고 있다고 지난 3월 20일 밝혔습니다. 기장야구테마파크는 국내 최대 야구 테마클러스터 조성을 목표로 기장군이 추진하는 역점 사업입니다. 일광유원지 내 정규 야구장 4면, 리틀 야구장 1면, 소프트볼구장 1면이 조성되어 프로, 학생, 사회인 등 각종 야구 경기와 전지훈련장으로 상시 활용되고 있습니다. 우수한 야구 인프라와 함께 U-18 세계 청소년 야구대회, U-15 전국 유소년 야구대회 등 세계 및 전국 규모의 야구대회가 개최되면서 전국 야구인들의 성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난 2022년 12월 국내 최고 수준의 야구 인프라를 대외적으로 인정받아 KBO야구센터로 공식 선정됐으며 2023년 2월 기장과 KBO야구센터 실시 협약을 체결하면서 KBO의 공식 대회와 행사, 훈련 등을 기장군에 집중적으로 유치하게 됐습니다. 올해에도 KBO 주관으로 1월부터 전국 야구 유소년 꿈나무들의 훈련장인 넥스트레벨 트레이닝 캠프가 개최됐으며 하반기에는 일반인을 대상으로 하는 티볼 캠프, 프로 및 독립야구단을 대상으로 하는 KBO 교육리그 등이 예정돼 있는 등 다양한 KBO 야구센터 프로그램이 기장야구 테마파크를 무대로 추진됩니다. 향후 2025년 실내야구 연습장을 갖춘 야구체험관 준공 예정, 2026년 한국야구 명예의 전당이 들어서는 야구박물관 준공 예정 및 각종 행사 개최와 가족 피크닉 장소로 활용될 야구광장, 그리고 유소년 숙박시설인 유스호스텔 등이 조성되면 국내 최대 규모의 야구 스포츠 클러스터가 완성돼 기장군이 세계적인 야구도시로 각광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종복 기장군수는 기장야구 테마파크가 국내 최초 공식 KBO 야구센터로서 한국 야구의 미래를 만드는 요람이자 야구 발전을 선도하는 메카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한다라며 나아가 스포츠, 해양관광, 휴양을 아우르는 동남권 관광벨트를 구축해 지역 관광 활성화에 기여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상 부울경뉴스TV입니다.